똑같이 피실 필요 없어요. 그 정도는 뭐 그냥 아실 수 있을 테니까 제가 시작할 테니까 아는 분은 조금만 따라서 조금만 할 거예요. 주 예수 그리스도와 바꿀 수 없네 이 세상 모든 영화와 행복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의 사랑. 자, 그만. 우리가 예수님과 바꿀 수 있는 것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자주 바꿉니까? 안 바꿉니까? 바꾸지도 않고 그냥 예수님 내버리죠. 예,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것이 우리 태도예요. 마태복음 13장 44절을 보면 하늘나라는 밭에 숨겨진 보물과 같다. 그 보물을 발견한 사람은 그것을 다시 숨겨두고서는 기뻐하며 돌아와 가서 가진 것을 다 팔아 그 밭을 산다. 또 마태복음 19장 20절부터 21절에 보면 어느 젊은이가 와서 예수님께 제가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무엇을 해야 합니까? 계명을 지켜라. 어떤 계명입니까? 십계명을 예수님께서 이야기할 때 그런 계명은 어려서부터 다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제가 그러면 뭘 더 해야 됩니까? 그를 보시면서 너에게 부족한 것이 있다. 가지고 있는 것을 팔아 가난한 사람에게, 뭐 보니까 요새 그 성경에는 그렇게 되어 있네요. 재물을, 네 재산을, 너의 재산을 팔아 가난한 이들에게 주어라. 그러면 네가 하늘나라에서 보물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와서 나를 따라라. 예수님을 따르라는 말씀은 뭘까요? 우리가 어디서 뭘 얻어서 우리 집에 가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르라고 하는 걸까요?
아니요.
아니죠. 예수님의 삶을 우리들도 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체를 모시고 집에 가면 우리가 내가 가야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으로 가야 되죠. 그렇죠? 그런데 내가 갑니까? 예수님이 갑니까? 내가 많이 가죠? 바로 이 회개. 그러나 그 젊은이는 어떻게 했습니까? 기뻐했어요. 예수님께서 그 말씀을 할 때, 아, 주님 여기 있습니다. 제가 다 못 팔더라도 당신께 드니까 당신이 알아서 하십시오 하고 예수님 곁에 얼른 머물렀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 젊은이는 슬퍼하며 떠나갔다. 이유는 재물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참 예수님께 다 드리지 못하고 우리가 예수님을 힘들어하면서 외면하면서 뭐 다른 거와 바꾸는 게 아니라 바꾸지도 않고 아예 예수님을 그냥 이렇게 하는 그런 것들은 무엇일까요? 이 세속적인 생각들입니다. 우리가 하느님을 원한다고 하면서 하느님께 영광을 드린다고 하면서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이 성당터를 우리가 구하면서 그 성당터가 진정 성당이 지어지기 위한 우리 마음의 성당터, 우리 삶의 성당터는 우리가 하느님께 드리지 않는 이러한 모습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어요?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짓겠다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짓겠다 하시는 성전, 얼마나 껄렁하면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짓겠다고 하셨겠습니까? 그 성전이 껄렁한 성전일까요?
아니요.
46년이나 걸려서 진 그 성전을 허물으라고 하셨습니다. 3일 만에 짓겠다. 고작 3일 만에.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나 무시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따라야 하나 무시하고 떠나가야 하나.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죠. 떠나서는 안 되죠. 그렇죠? 우리는 바로 그러면 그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3일을 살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 3일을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46년이나 걸린 성당을 헐어서 3일 만에 짓겠다고 하는 건 뭐 판잣집을 짓겠다는 겁니까? 개집을 짓겠다는 겁니까? 우리는 자칫 그렇게 알아들을 수 있지만 예수님의 그 3일이라고 하는 것을 째깍째깍째깍 하는 시간적인 의미에서만 그것을 우리가 알아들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요즘 참 세상에 살아가기 어렵죠? 특히 뭐 경제가 어렵고 세계가 지금 뭐 그런 속에서 이렇게 참 어렵습니다. 일자리 젊은이들이 참 희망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고 물었지만 일자리를 참 구하기 굉장히 어렵고, 더 나아가서는 젊은이들이 그래서 결혼도 못하고 시집장가도 못 가고 애도 잘 낳지 않습니다. 이 시기에 사업을 새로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큰 모험인지 위험인지.
또 자기가 하는 사업을 바꾸기가 얼마나 정말 이것도 위험스러운 일인지, 명퇴를 하거나 퇴직하신 분들이 일자리를 구한다는 건 더더군다나 더 어렵지요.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교우분이 평소에 이렇게 신앙생활을 아주 열심히 하시진 않았어요. 사업을 하다가 열심히 했지만 부도의 위기를 맞게 됩니다. 평생을 일군 사업이 이제는 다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평소에는 신앙생활을 그저 부인한테 끌려서 겨우겨우 그저 판공성사나 되면 억지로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판공성사나 겨우겨우 보고 또 판공 때까지는 또 주일미사 잘 빠지는 그런 분이었는데 어느 날 생각이 났습니다. 부인 끌려서 다니면서 어떻게 성당에 가서 듣던 얘기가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다 들어주신다라는 그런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이 사람은 하느님께 기도를 합니다. 무엇을 위해서 기도를 했을까요? 자기 회개를 위해서 기도했을까요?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요.
사업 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이 사람이 생각이 난 게, 아, 하느님께는 이 세상의 천년도 한순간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더라. 천년도 당신 있죠? 지나간 어제 같고, 예? 순간에 지나지 않는다고 하더라. 이제 부인 끌려서 성당에 가서 헌금을 했으니까 평소에 헌금 많이 했겠어요? 천주교 신자들이 아주 특기가 뭐죠? 1,000원. 1,000원 헌금을 한 거야. 그러니 하느님한테 부도를 막기 위해서 좀 몇십억을 달라 그러기가 그래도 체면은 있고 양심은 조금 있으니까 찔려서 뭐라고 기도를 했냐면, 주님, 저에게 1,000원을 좀 꼭 좀 주십시오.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아, 그래, 1,000원이 꼭 필요하냐? 예, 주님. 내가 1,000원을 주리야? 예, 주님, 꼭 주십시오. 이 사람이 뭘 계산했느냐면, 천년도 하느님께는 순간이라고 했으니까 1,000원이면 이게 돈으로 따지면 얼마나 될까요? 여러분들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얼마 될까요?
천년에
한 적어도 몇십억은 되겠죠? 그렇죠? 예, 몇십억은 될 거야. 아, 그래 이제 아주 겸손한 것처럼 해서 이제 하느님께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하느님께서 우리 기도를 들어주십니까? 안 들어주십니까? 들어주셔요? 안 들어주셔요? 들어주셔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아, 그래, 내가 네가 청하는 대로 해주마. 그런데 30초만 기다려라 그랬어요.
30초만 기다려라. 내가 들어주는데 30초만 기다려라 그랬어요. 아직도 못 알아들으시는구만. 웃는 분이 하나도 안 계시는 거 보니까. 30초를 기다리면은 몇백 년을 기다려야 될까요? 천년도 당신 눈에는 저기라고 그랬으니까. 그렇죠? 그러면 사업 다 망하고 다 끝나고 없어지지요? 그렇죠? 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네? 어제는 초월성당의 기공식이 있었습니다. 참 어제 그 기공식에 신부님도 또 이성효 주교님 오셔서 기공식을 이렇게 가졌는데, 여러분들 참 기공식을 하는 그런 성당 보면 여러분들 부럽죠? 그렇죠? 예, 정말 어제 그 추운데 뭐 그래도 날이 푹했어요. 마당에서 미사를 하는데 1시간 반 동안, 저는 그래도 성당에서 미사를 하고 그러고 나와서 기공식을 하는 줄 알았어요. 마당에서. 그런데 교우분들이, 어제 참여하신 교우분들이 정말 한 사람도 흩어지고 뭐 움직이는 것도 별로 없이 그 시간 동안 잘하는 그 모습을 보고, 야, 그래, 이곳에 틀림없이 예수님께서 3일 만에 짓겠다고 하신 그 성전이 이루어지겠구나. 그래서 마음에서부터 기뻤고, 또 느닷없이 나중에 저보고 무슨 축사를 하래요. 그런데 그 암만 날씨가 따뜻해도 1시간 반 동안이나 밖에 있는데 얼마나 춥습니까? 이게 거기서 축사라고 길게 했다가는 어떻게 되죠? 이건 잘못하면 살인이 되죠. 축사가 아니라. 그래서 가장 짧게 하라고, 그래서 이제 짧게 하려고 해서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성전이 꼭 지어지기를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저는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고 끝났어요. 그랬더니 저도 해본 중에 제일 짧게 축사를 했어요. 저는 1984년도 성남에 있는 신흥동 성당에 초대 신부로 이게 발령을 받아서 그곳에서 만 8년을 있으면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어제 그곳에서 이렇게 추운데 기공식 미사를 야외에서 하는 그 밖에서 하는 그 모습을 보고 제가 성당 질 때 그 모습이 생각났습니다. 그저 오늘 같은 날도 햇빛이나 나고 어지간만 하면은 성당이 너무, 성당이라고 집을 얻은 게 너무 좁아가지고 그냥 밖으로 저 뭐 재 들고 나가서 그 저기 뭐 밭고랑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거기 이렇게 쪼그리고 앉아서 그저 거기서 제사를 저 뭐 미사를 이렇게 봉헌했던 그런 생각이 나면서 참 하나하나 신자들 한 분 한 분 그 마음을 담아서 참 성전을 일으켰던 그 과정이 생각납니다. 바로 그런 과정이 하나하나의 우리들의 정성에 바쳐지는 그 과정이 예수님의 3일을 사는 게 아닐까요? 아닐까요?
네.
맞죠?
네.
우리가 3일은 숫자를 따지는 게 아니고 베드로 사도가 고기를 잡고 아 감사합니다 벌벌 뛰는 게 아니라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떠나십시오 했던 것처럼 그것이 우리들이 지녀야 할 정말 하느님을 우리 안에 담을 수 있는 예수님이 사람 되셔서 성모님 안에 잉태되시고 우리 살이 되시고 임마누엘로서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시는 성전으로서의 우리 삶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그곳에 초월성당의 조립식 그 성전이 지금 지어져 있어요. 그 성전에 예수님께서 허물어라!